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두리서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맑고 깨끗한 지역의 주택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이 지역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세컨하우스로 갖고 있기 딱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어딘지 궁금하시죠? 자, 청정지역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전원주택 용도로 아주 딱이면서 읍내 가까운 곳에 있는 바로 이 주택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지금 집 지대가 높아서 1층 밑에는 차고로 쓰는 것 같고요. 아니 차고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창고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2층은 이렇게 집이 지어져 있고 지대가 높으니까 이렇게 앞으로 막힌 게 없으니까 view는 확보될 것 같은 그런 집입니다. 앞쪽에 도로는요 2차선 왕복 도로로 지금 잘 이어져 있는데 도로 폭이 너무 넓으니까 앞에 이렇게 텃밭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그래서 제가 좋아 보여서 이제 1차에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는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위치 보고 갈게요. 어디냐? 충남 청양군 청양읍. 충남 지역을 선호하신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이동하려고 하면은 네, 너무 지역이 멀면 안 되니까. 청양은요, 여러분 주변에 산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숲이 많이 우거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유명한 칠갑산이 있는 곳이죠. 칠갑산 도립공원, 칠갑산 자연휴양림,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에 또 어떤 호수, 칠갑 저수지가 있네요. 네, 여기 있고, 그리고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청양군청이 있습니다. 그 청양군청 인근, 읍내 인근에 있는 이렇게 천을 끼고 있는 인근에 있는 단독주택이 토지와 건물로 일괄 매각으로 나왔고요. 자, 둘이서도 이쪽 지역이 좋아서 청양에 세컨하우스가 한 채 있습니다. 언제 가서 수리를 할지 저는 아직 <laughs> 모르겠습니다. 놀다가 시간 나면 그때 가서 수리를 하고 가서 쉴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읍내하고 얼마나 될까요? 반경을 한번 재볼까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예, 한 2.9km, 3km, 청양 시외버스 터미널 인근에서 한 3km 정도 되죠. 그죠? 네, 여기까지 들어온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Road view를 한번 볼게요. Road view를 한번 보고, 지역이 참 좋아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자, 위성사진으로 일단 보면요. 여기 정원이 잘 꾸며진 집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도 정원이 잘 꾸며진 집 보이시죠? 이 집은 바로 여기에 있는 거고요. 여기 찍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무집, 인근에 있는 나무집이 얼마나 잘 관리되고 있는지. 자, 전원주택인데요. 이렇게 마당 잘 관리, 잔디 깔아놓고 정원수 나무 잘 심어졌고 집은 1, 2층으로 지금 지어진 집이 한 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 집도 여러분 이렇게 굉장히 넓게 멀리 나무가 아주 잘 심어진 그런 집이에요. 그래서 인근에 이렇게 집이 좋은 게 있으면 어때요? 덩달아 옆에 살고 있는 사람까지 힐링이 되죠. 그러니까 이 부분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그리고 바로 옆집도 집이 지금 새 집이, 이 집이 지금 새 집이 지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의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이 집. 자, 앞에도 새 집이 있고 옆집도 새 집이 있고 그 사이에 있는 이 집. 그런데 여기 교차로가 있어서 2차선, 왕복 2차선 도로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갈게요. 어딥니까? <laughs> 제가 다시 한번 틀겠습니다. 조금만 클릭하면 너무 많이 가서 제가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 <laughs> 자, 이 집입니다. 네, 이 집인데요. 자, 이렇게 하나 단이 있죠. 밑에 층 하나, 위층 하나 있는데 밑에는 창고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2층은 주택이 여기가 본체 주택인데 앞으로 이렇게 늘려내서 유리로 만들어 놓고 앞이 보이게끔 이렇게 훤히 앞이 보이게끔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지가 지금 97평인데 작은 평수는 아니고요. 제가 봐서는 위치가 정말 괜찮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다만 집이 지금 외부로 뻗어져 나와 있는 것들이 제시의 건물들이 지금 여러 개가 있긴 한데 이 제시의 건물도 일괄로 매각해서 포함해서 매각합니다. 그래서 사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올곧하게 다 쓸 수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자, 위치 이제 보셨죠? 로드뷰는 여러분들이 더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감정평가 말씀드릴게요. 충청남도 색깔 좀 바꾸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충청남도 청양군 청양읍의 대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320제곱미터 97평, 약 97평이고, 자, 2600 정도 지금 가만히 됐고요. 그 지상에 목조주택 1200만원, 그리고 그 제시의 건물로, 아까 제가 제시의 건물도 포함되어 있다 그랬죠? 기역에서부터 시호까지, 그러니까 제시의 건물이 밖에 많이 지금 이것저것이 많이 늘려져 나와 있죠. 거실, 베란다, 주방, 창고, 비가림, 창고, 보일러실 이렇게 전부 다 감정평가서에 포함이 돼서 그게 2500이고요.
총 합해서 6,421만 4,890원. 자, 지금 현재 1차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이 1차에서 유찰이 될지 낙찰이 될지 그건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읍내하고 가깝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탐내는 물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 1차에 제가 먼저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남동측으로 왕복 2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해 있다. 계획관리 지역이다. 그리고 특이사항은 없어요. 여러분 도로에 크게 물려있기 때문에 나머지 자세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자, 이제 개항도 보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도로가 있고요. 여기에 물려있는 이 토지인데 아까 여기 이쪽 부분은 여러분 텃밭으로 쓰고 있었죠. 다시 텃밭으로 쓰고 있었나 안 쓰고 있었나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다시 여기 이 부분 보면은 여기 차 앞에서 제가 차 앞이 <laughs> 아니죠. 아, 예, 제가 착각했습니다. 여기 텃밭으로 쓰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거는 텃밭으로 쓰고 있고, 근데 여기는 원래 도로부지예요, 여러분. 도로부지인데 지금 도로 폭이 워낙 높다 보니까 텃밭으로 개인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쓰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이쪽에 진입로 있는 분이 쓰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볼 뿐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요. 다시 여기에 이제 보면은 여기가 주택 부지고요. 기역, 니은, 디귿, 니을, 미음, 비읍, 시옷. 그러니까 집 외부로 늘려놓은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잘 안 보이죠? 감정평가서 상에 원래 잘 안 보이게 지금 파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다 포함해서 지금 매각으로 일괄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사진 보겠습니다. 인근의 전경이고요. 본경 이 건이고요. 이렇게 뒷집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집은 지금 어때요? 오래돼서 여기 깨끗이 청소하고 페인트 칠 다시 해야 되겠죠. 여기 안에 있는 것도 깔끔하게 정리하면은 산뜻해서 지금 이렇게 view 보이는 거 여러분 보이세요? 네, 사진이 좀 흐릿해서 그렇긴 하지만 여기에서 진짜로 view가 확 트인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 뒤쪽으로 올라가는 계단 보이시죠? 여기 집인 이쪽으로 계단으로 해서 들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제시의 건물들 여러분들 체크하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까 차고지로 썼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부분, 여기 이 부분은 시옷. 별도로 창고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은 다 봤어요. 매각물건 명세서 한번 보겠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는요, 특이사항 없고요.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도 포함해서 같이 매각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깔끔하게 그냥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전체 다 봤으니까요. 이제 파워포인트 다시 돌아와서요.
청정지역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전원주택 용도로 읍내에 가까운 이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건물은요, 함석 지붕 단층 주택이고요. 자, 지분권자가 4명이긴 하지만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에서 임의경매를 실시한 그런 경우가 해당되겠습니다. 을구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임의경매 말소됩니다. 자, 그리고 충남 청양 청양군 청양읍에 있는 대지 97평이고요. 똑같이 지분권자 4명에 을구에도 아무것도 없고 나머지 경매 개시 결정은 말소됩니다. 자, 이와 같이 도로가 너무 크죠? 그죠? <laughs> 근데 아까 여기에서 텃밭을 하고 있었습니다. 진입로는 아까 이쪽으로 들어갔었고요. 여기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대지 320제곱미터입니다. 뭐, 땅이 모양이 이뻐서 뭐라고 뭐 여러분들한테 특이 뭐 설명해 드릴 건덕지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아까 여기 도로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쪽에 전원주택 집 이쁘게 지어진 집 있었고 아까 이쪽 코너에도 하나 더 있었죠. 근데 이 집인데 원래는 도로가 여기까지인데 여러분 여기는 도로 부분을 텃밭으로 쓰고 있고요. 아마 이쪽에서 텃밭으로 쓰고 있지 않나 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그건 현장에 가서 여러분이 여쭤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집 여러분 어때요? view가 딱 확보될 것 같은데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여러분 진짜 view가 확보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이 집인데요. 어떠세요, 여러분? <laughs> 정말 좋지 않습니까? 나중에 낙찰 받으시면 여기는 깨끗이 치우고 여기 이쪽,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차고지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말한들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직접 현장에 가서 보시고요. 판단은 여러분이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물건 여러분들 품 안에 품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두리서 희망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